왓츠업으로 기똥찬 똥찬입니다. 좀 슬픈 이야기가 될 수 있지만 지금 저를 보고 있는 형님들, 동생들 거의 다 남자죠. 제 채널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 남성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청소년 때부터 뭐 늙어 죽을 때까지 남자라면 꼭 필요한 전자제품, 바로 전자면도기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저는 협찬 이전에 일 년 동안 실사용을 했던 제품이라 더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파나소닉의 람대시 팜인쉐이버입니다. 사실 면도란 게 정말 중요하지만 대충 아무거나 쓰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죠. 근데 한번 바꿔보세요. 꼭 이게 아니라도 좋은 전자면도기 써보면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. 일단 뭐 절삭력이 좋으니까 어, 면도도 쉽고 빠르기도 하죠. 심지어 피부 트러블도 안 생깁니다. 항상 여기 불긋불긋하게 다니시는 분들 있죠. 어, 여드름 많이 나고 그런 분들 어, 면도기부터 바꿔보세요. 진짜 차이 많이 납니다. 특히 이 팜인쉐이버 진짜 괜찮거든요. 제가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장점, 그리고 뭐 아쉬운 부분은 없었는지 단점까지 모두 알려드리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예뻐서 나쁠 거 없죠. 디자인 이야기부터 합시다. 파나소닉 팜인쉐이버는 es-pv 삼 비와 es-pv 육 b 두 개의 모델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. 포털 사이트 같은 데 보면 이게 뭔 차이냐 묻는 분들이 많던데 기능 차이는 없고요. 그냥 색상에서만 차이가 나요. 먼저 기본 삼 비 블랙부터 보면 그냥 딱 블랙이죠. 관리 편하고 심플하고 무난한 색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화이트인 육 비는 약간 대리석 느낌으로 처리를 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. 저는 예전부터 화이트를 쓰고 있는데 변색도 크게 없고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냥 툭 올려놔도 약간 오브제 같은 느낌으로 올려둘 수 있더라고요. 전자면도기 남친한테 선물용으로 많이 사는 품목인데 이왕이면 화이트 한번 선물해 보세요. 블랙 취향이라도 좋아하실 겁니다. 그만큼 예뻐요. 그럼 외관은 여기까지 보고요. 장점부터 하나하나 보죠. 일단 첫 번째 장점은 그립감과 휴대성입니다. 보통 전기면도기 리뷰를 시작하면 날이 몇 개다, 모터가 빠르다 부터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근데 팜인쉐이버는 처음 잡는 순간부터 질문이 하나 생길 겁니다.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인데요. 물론 휴대성 때문에 손잡이 부분을 없앤 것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면도기를 더 쉽게 컨트롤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 무슨 소린가 싶죠? 손잡이가 있으면 더 쉽게 되는 거 아니야? 할 수 있는데 어, 처음에 써보면 좀 어색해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. 근데 쓰다 보면 어, 요게 궁극적으로 더 좋아요. 손바닥 전체로 감싸지는 그립을 전제로 설계되어서 손잡이가 있는 면도기보다도 각도 조절도 쉽고요. 더 직관적으로 면도가 됩니다. 턱선, 인중, 코밑 같은 난이도 높은 구간에서도 훨씬 수월하게 사용이 가능하죠. 거기에 무게도 약 백사십오 그램으로 상당히 가벼운 편이라 부담감이 전혀 없죠. 여행할 때도 생각 없이 들고 다니면 돼요. 두 번째 장점은 절삭력이에요.
뭐 파나소닉 하면 유명하죠. 삼 대 전자면도기 중에서도 가장 절삭력이 좋기로 유명합니다. 이 팜인쉐이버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작은 헤드에 삼십 도 예각 스테인리스 오중날을 넣어서 기존 플래그십 라인과 동일한 절삭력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리니어 모터인데, 분당 몇 회 이런 걸 떠나서 저처럼 수염이 적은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털이 진짜 많고 억센 분들 있죠. 한국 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전기 면도기들이 막 힘들어하는 구간이 생겨요. 뭐랄까 막 모터가 버벅이는 느낌이랄까. 그래서 막 꾹꾹 누르기도 하고 막 그런 식으로 면도를 하는데요. 얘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슥슥 왔다 갔다 몇 번만 해주면 돼요. 털이 많은 분들도 그렇게 됩니다. 뿌리 부분을 확대해 보면 얼마나 밀착되어 면도가 되었는지 알 수 있죠. 근데 또 걱정되는 게 있죠. 절삭력이 좋은 만큼 피부에 좀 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. 바로 세 번째 장점이 피부 손상을 최소화했다는 점입니다. 슬라이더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 피부 마찰 자체를 삼십삼 퍼센트 더 감소시킨다고 하고요. 수염 농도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출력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쓸데없이 피부 손상을 주진 않아요. 털이 많은 곳에서만 조금 자극을 주기 때문에 피부 마찰을 최소화할 수 있죠. 막 인중, 턱 밑 요런 데 그냥 쓱 부드럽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굳이 꾹꾹 누를 필요 없어요. 왔다 갔다 몇 번 하는 걸로 어, 종료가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점, 기존 전자면도기에서 단점들을 많이 보완해 줬다는 점이에요. 편의성이 좋아졌다는 점인데요. 일단 그 거지 같던 전용 충전 단자, 충전 독 다 사라졌습니다. 유에스비-C 타입으로 충전하니까 여행할 때도 따로 케이블 안 챙겨도 되고요. 휴대폰 충전기나 보조 배터리로도 충전이 가능하죠. 배터리 타임도 두 시간 충전만 해도 하루 삼 분 사용 기준 십사 일 동안 사용 가능하니까 웬만하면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시면 돼요. 크기도 작은데 배터리도 오래 갑니다. 거기에 기본 제공되는 케이스도 작고 예뻐서 넣어 다니기도 편하고 또 습식 면도도 지원을 해요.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이고 전원키를 길게 누르면 거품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처음에는 그냥 휴대성을 위해서 이렇게 작게 만들었나 했거든요. 그래서 뭐 메인 면도기까지는 힘들고 그냥 여행 갈 때 주로 쓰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, 실제로 써보면 그냥 요거 하나로 다 됩니다. 여행, 출장 다 해결되고요. 집에서도 메인으로 쓸 수 있는 면도기예요. 장점들이 정말 많은데요. 물론 뭐 아쉬운 점도 있긴 해요. 일단 기능을 보면 아시겠지만 가격대가 절대 저렴한 면도기는 아닙니다. 처음 출시되었을 때 사십만 원대에 출시가 되었죠. 근데 최근에 보니까 그래도 이십구만 구천 원 정도로 충분히 지를 만한 가격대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선물로 주기에도 괜찮은 가격대가 되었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아쉬운 점은 역시 또 금전적인 이야기인데요. 유지비가 조금 비쌉니다. 제가 장점 중에 설명해 드렸던 이 오중날, 꽤나 비싼 날이거든요. 어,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걸 생각하면 뭐 유지비가 꽤나 비싸다고 볼 수 있죠. 근데 저는 뭐 이왕이면 어, 비싸더라도 좋은 걸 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몸에 닿는 걸수록 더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오중날이 괜히 비싼 게 아닙니다. 좋아서 비싼 거니까 그냥 투자한다 생각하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외에 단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손잡이가 없어서 불편한가 할 수 있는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듯 사용하다 보면 금방 적응되는 부분이라 아쉬운 부분은 아니었고요. 저는 이거 쓰다가 그 일반 면도기 쓰니까 괜히 촌스럽고 <laughs> 뭐랄까 역체감이 많이 되더라고요. 혹시라도 써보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뭐 후기 남겨주세요. 다들 저랑 비슷한 의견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어, 좋은 면도기 찾고 계시는 분들 후보군에 넣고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라고요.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다시 봐요. 똥봐. 아, 그리고 요거 하나 남는 거 제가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로 나눠 드릴게요. 다음에 봐요.